이거는 본섭 아니고 테섭이고요. 테섭 솔쿼드입니다. 뜨라도 타고 튀어야겠다. 사랑을 주세요. 응, 내 거야. 띠벌러브. 응, 내 거야. 낙하산 절대 안 지지. 무조건이지. 아, 이거 고라니 안 되겠다. 되나? 고라! 아! 야, 너 한 명 못하잖아, 또. 아우, 나이스! <laughs> 들어갔어요. 자, 이것도 여기 또 어디야? 여기 가서 또 혼내줘야지. 아, 이게 총이 나와야 되는데. 총이 스르륵 있다. 스르륵 있거든요, 스르륵? 뭐야, 이거. 감자 아니잖아. 어, 감자네? 일로와. 일로와, 빨리. 일로와. 어? 숨바꼭질하고 있어, 이 녀석. 어? 어? 이 녀석 보소? 나가, 나가, 나가. 잠깐만, 여기 후라이팬 없나? 던질 거 없나, 이거? 아, 던질 게 없네. 어? 화염병 있다. 너를 불타게 해주겠다, 아주. 이 녀석? <laughs> 어, 뭐야, 얘? 뭐야? 뭐야, 이 녀석들 뭐야? 얘네들도 개웃겼겠다. 갑자기 맞은편에서 황금이라서 와가지고. 살짝 오른쪽 돌아줘서. 아, 얘네들 빼꼼 안 하는 거 보소. 오, 센데? 어? 둘이 끝이네? 아싸! DBS! 잠깐만요. 보급 떨구나? 떨구나요? 어? 어? 가까운데? 근데 먹을 수 있을런지 모르겠네. 아이고, 아이고. 조졌다. 불난다. 불 오지게 난다. 아무도 없는 것 같아. 나이스. 제발요. 한 번만 먹게 해주세요. 제발. 아, 이거를 또. 아, 나 파츠가 없는데. 아씨, 가자. 탄도 없고. 아, 일단 서클 좋고.
이 형님 맞고 있죠? 아주 맞고 있죠? 많이 맞고 있죠? 너무 아프죠? 너무 아프죠? 오호! <laughs> 오, 하나 붙었어. 잠깐만. 뺏겼어 이걸? 너무 아프죠? 너무 아프죠? 바로 들어가 버리죠? 아무것도 못하죠? 이 형님도 3이야. 333. 아, 얘가 어그 벗고 왔네. 잠깐만, 저 형님 저거 어그 파츠 많았나? 아, 많이 없네. 잠깐, 이 정도면 쓸만한데 이거? 와, 여기 도로 어떻게 건너냐 나? 아, 이거 나도 어차피 가야 되는데 큰일 났네 이거. 스르륵이 너무 필요한데? 아우, 가만히 있질 않아 저 형님들. 아우, 까비. 자, 살리고 있을 때 건너가야 돼. 부지런히 가야 된다고. 아이고, DBS를 좀 쏠 수 있을 만한 그런 각이 나오지가 않네. 아주 좋고. 한 명 잘라냈고. 뒷각 없나? 너무 무섭다. 그냥 안에 들어가자. 이거 치킨 먹어야 된다. 확인. 두발사 확인. 안에 들어가. 그렇지. 아주 훌륭해. 바로 이거야. 뚝배기 날라가 버렸죠? 제가 킬했죠? 근데 오히려 좋아. 시가전이면 두발좌를 사용할 수 있거든. 아! 가야돼. 자, 여기 원통에 들어가면 돼. 일단 원통. 원통으로 빠꾸르. 여기 있죠? 여기 있죠? 여기 있죠? 여기 있죠? 이거는 수류탄으로 바로 잡을 수 있죠? 둘, 셋, 넷. 바로 잡았죠? 바로 잡았죠? 어? 안 죽었다.
들어가시고요. 진짜 가시고요. 어? 너 왜 안 죽어? 왜 안 죽지? 저기 공간이 있나? 숨을 수 있는 공간이 있나? 뭐야 이거 연막. 어, 여기 둘인가? 아, 둘이구나. 일어나! 일로와 일로와! 그렇지! <laughs> 이게 바로 두발좌. 와, 자기장 보소? 이거는 말이지 자기장이랑 같이 가겠다. 저기 창문에 보였죠 방금? 소리 났어 여기. 나는야 두발좌. 어, 잠깐만, 좀 약해 이거. 아씨, 두발좌로 쏴야 되는데. 아, 어이구 왜 이렇게 약하니 두발좌. 아, 쪼쪼야. 아, 아니야, 이거 두발좌로 쐈으면 나 못 잡았을 거야. 너무 아쉽고. 그리고 저거 삼조끼여가지고 안 죽었을 것 같아 내가 봤을 때. 두발좌.